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별상신녀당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도 블라인드 한번.
한 번 더.
네.
네. 다 진짜 사람을 거니리고 살든지 말로서 먹고 살든지 공직에 앉든지 교수가 되든지 법관이 되든지 사자 돌림의 어떤 사주를 타고나신 분들만 저한테 계속 사주를 주시네. 우리 피디님이. 참 이 사람 고비고비 많이 넘겨서 이 시간까지 왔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은 이 사람은 이렇게 우리가 계단을 밟고 올라갈 때 굽이 없이 가라는 사주가 있는 반면에 한 번씩 넘어져야 되는 사주들이 있잖아요.
음, 네.
이 사람은 한 세 번은 무조건 넘어졌어야 돼요. 세 번 정도는 자기의 어떤 역량을 펼치지 못하고 세 번은 넘어졌어야 된다. 우리가 이런 사주를 공직에 앉든지 사자 돌림, 의사, 판사, 변호사, 검사, 뭐 사자 돌림의 사주를 타고난 사주는 분명히 맞다. 그렇지 아니하면 바다 건너 물 건너 외국물을 먹고 뭐 외교관이 된다든지 그렇게 하고 살아라는 사주는 분명하게 맞습니다.
음, 음,
근데 이 사람은 무조건 인간으로 인한 어떤 풍파를 세 번을 겪어가야 되는 사람이에요.
어,
아마 겪었을 거예요. 한 번 더 고비는 있어요.
앞으로도.
앞으로도. 아주 근데 지금 다 이 피디님이 이 사주를 주시는 분들이 다 총명하시고 배울 만큼 배우신 분들이야.
음,
그렇기 때문에 뭐 누가 더 잘났다, 머리가 똑똑하다 하고 이렇게 견줄 만큼의 그런 어설픈 사주들은 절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을 봤을 때 한 번의 고비만 더 잘 넘기면 그래도 이 사람 또한 한 자리를 한다. 근데 이 사람은 그냥 제가 얘기해 드리고 싶은 건 한 자리를 꼭 하기보다 그냥 조금 평범하게 갔으면 좋겠어요. 로라를 너무 많이 탄다. 좀 될만하면은 또 어떤 누가 와갖고 뭐 풍선을 빵빵 해지려면은 톡 터트리가 터져보고, 또 빵빵 해지려면은 주저갖고 터지보고, 그걸 세 번을 겪고 가야 이 사람이 안정에 들어가는데 거의 60 넘어서 한 번에 어떤 고비가 더 있다.
개인적으로, 아, 음, 아,
그러면 이제 큰 자리에는 그닥 큰 재미를 못 본다고 봐야죠.
그게 올해일까요? 내년? 아니면 내후년? 언제쯤으로?
내년이나 내후년에 어떤 그런 고비는 한 번씩 있는데 마지막 고비가 65세 있어요.
음,
이분이 지금 61인데 65세 있어요.
네. 좀 비교해 보면 지금 세 번 겪었다고 하셨잖아요.
4년 뒤죠. 네네.
그 크기와 나머지 한 번 남은 거와 어떻게 좀 비교를 해보세요?
두 번은 정말 조금 이 사람한테 타격이 많이 왔을 거고, 마지막 한 번의 고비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고비라고 하지만 60이 넘어가면 사람의 어떤 기운도 빠져요.
음.
암만 100세 시대, 100세 시대라고 해도 운기라는 게 그렇기 때문에 초반까지는 뭐 힘을 갖고 가지만 60이 넘어감으로 해서 중반, 후반에 넘어가면은 뭔가 어떤 기운이 보이지 않는 기운이 좀 빠진다고.
아, 아, 아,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다 그래요. 그 기운에 이 사람이 버텨갈 수 있는 충분한 그런 앞에 고비를 넘겼기 때문에 괜찮는데 한 번에 고비만 잘 넘기면 넘어가나 이 사람은 더 이상의 신뢰감이 없어서라도 더 이상의 어떤 큰 자리에는 갈 수는 없어요.
아. 선생님, 그러면 궁금한 게 이 사주가 내년에 선거에 당선될 운이 있을까요?
네. 아니, 운은 있어요. 네.
아,
근데 거기까지야. 네.
만약에 이분이, 이 사주가 선생님의 신도였다, 신령의 신도였다 라고 하면 어떻게 조언해주고 싶으세요?
네네. 무조건 빌어야죠. 무조건 빌어야죠.
음,
왜? 세 번의 고비를 넘어가면서까지 당선이 돼야 되고 그 자리에 앉으려면 그만큼의 이 사람 또한 보이지 않는 나의 어떤 신령전이나 조상전이나 천지신명전에 많이 엎드려서 이 고비를 넘겼어야 되는 분인데 모르겠다.
음,
이분 또 뭐 또 정치를 하시는 분인지는 모르겠지만 정치를 만약에 하시는 분이었다면 아, 내년에 선거 나온다 이거 정치하시는 분 맞네요. 그렇다면 어떤 그런 힘이 부족했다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음,
다른 분들에 비해서. 그러니까 왜 인간 풍파를 겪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살아가면서 뭐 돈, 건강 다 있지만 인간으로 인해서 패하고 인간으로 인해서 흥하는 분이 이분이야. 그럼 이걸 누가 나 조상에서 받들어줘야지.
음,
인간 풍파를 안 겪게.
음, 음,
마지막 기회라고요. 한 번의 고비가 더 있다고 얘기했으니까.
네.
그리고 내년에 어떤 운기는 좋지만 당선될 확률도 좋고 좋지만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큰 자리를 좀 올라가기에는 신뢰도가 너무 떨어졌다. 흘러가는 운은 나쁘지는 않지만 왜 이 세 번의 어떤 고비에서 자기 자리를 못 찾아 먹었다고 봐야죠. 그러면 뭐 그만큼 땀을 공이 없다고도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얘기가.
음, 이재명 대통령님하고 궁합은 어때요?
네. 다 근데 이재명 님하고 궁합이 나쁜 분을 저한테 지금 사주를 주신 건 아니에요. 근데 각자 개개인 너무 똑똑하다 보니 타협을 잘해야 되는 거지 궁합이 안 좋은 건 아니라는 거죠.
아,
전부 다 그래도 한 자리씩 하셨던 분들이 지금 내가 낸데 내 이렇게 똑똑했어 뭐 이렇게 나왔던 분들이 그 자리에 있고 이재명하고 지금 앉아갖고 사니 못사니 하는 이 상황에 뭐 어떻게 하겠어.
내가 잘났는데, <laughs> 아,
타협이죠, 타협. 어떻게 타협을 해서 내 사람을 되냐 안 되냐. 그거는 이제 이재명의 당선인의 어떤 수단이라고 해야 될까?
음,
자기 숙제죠.
이번이다.
쉽게 얘기하면은.
아,
그리고 왜냐하면 이분도 중요하고 저분도 중요하고 지금 이렇게 저한테 주신 분들이 다 없었어서는 안 될 분들이야. 쉽게 하면 다 그분이 그분이겠지만 또 개개인 성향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그건 뭐야?
음, 음, 음,
그럼 타협을 잘해야 되겠죠.
음.
제가 볼 때는 궁합이 좋다 안 좋다고 얘기하기 이전에 타협을 얼마나 잘하나 못하냐. 그래야 뭐 오른팔이 되든 왼팔이 되든 뒷주머니에 있든 앞주머니에 있든 그렇게 되지 않을까.
사주팔자 이 기운 느끼면서 그릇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네.
이분은 이 사주의 그릇은 어때요?
딱 그냥 1등 자리는 안 된다. 2등, 3등 자리는 좋다. 제가 지금 총 정치하시는 분 세 분을 봤는데 한 분 빼놓고는 다 그냥 2, 3등 자리에 계시는 분 그릇, 한 분만 1등 그릇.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별상신녀당입니다.
네, 이번에도 블라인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네. 왜 이 사람을 보니까는 앞이 깜깜하노? 아무 생각이 없노?
아, 이렇게 느껴지시기에,
예. 그냥 시궁창 냄새 난다?
영적으로.
예. 이분 또한 마찬가지예요. 사주가, 이거는 저의 어떤 생각인데 선생님들마다 다 생각하시는 게 다르겠지만 지금 다 사주들이 열심히 사람을 거느리고 정치를 해야 되는 분들이에요.
네.
전부 다. 지금 저한테 주신 사주들이 그냥 평범한 사주가 아닌 관직에 진짜 밥을 녹을 먹어야 되는 사주들만 지금 저한테 다 주시고 계세요. 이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분 아직까지 때가 되지 않았다. 근데 지금 이분을 놓고 지금 현실을 얘기를 한다면 그냥 앞이 깜깜해요. 우리가 그런 분을 볼 때 직접 와서 볼 때도 그렇고 전화 점사를 볼 때도 그렇고 깜깜하게 이렇게 뭔가가 답답한 느낌이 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딱 지금 이분이 그래요. 중도 아니고 소도 아니고 자기 것도 펼치지 못하고 생각은 많은데 이래도 못하고 저래도 못하고 답답한 형국이다.
답답하네.
근데 이 사람도 똑똑한 분이에요. 그냥 뭐 어설픈 자리에 앉아 있을 분은 절대 아니라는 거지. 그만큼의 야망도 있고 욕심도 있고. 근데 때가 아직 멀었다. 때가 멀었다. 이 사람은 55세가 넘어가야 된다. 55세가 넘어가야 또 지자리를 찾아갈 수 있다. 2년은 내주고 싸고 머리를 숙이고 가야 됩니다. 한 2년은 내주고 쏘.
나 죽었어 하고 이렇게 바짝 엎드려야 된다.
예. 한 번의 기회가 왔었다지만 때가 아니었고 시기상조라고 하죠. 자기의 뭔가를 펼치기에는 시기가 아직 멀었다. 운기로서 멀었다. 아직 재미를 못 봤다. 근데 생각은 많은데 1번, 2번, 3번 자기 혼자 펼치는 생각은 많은데 그 펼치는 시기가 1, 2년 더 있어야 된다. 그 흐름에 맡겨야 된다. 괜히 낯쓰다가는 똥물 튀어서 똥 뒤집어 쓴다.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다 이렇게 주시는 분들의 어떤 사주들을 보면 다 나라 녹을 먹어야 되는 분들이에요. 아니면 해외물을 먹든. 네, 그만큼 정말 좀 힘이 있고 내가 낸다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지만 그 또 흐름의 운기라는 게 있고 때가 있잖아요.
네네.
이분을 놓고 지금 얘기를 한다면 한 2년까지는 더 내주고서 하고 자숙하고 계셔야 된다. 그 2년 뒤부터 다시 자기 걸 시작을 하든지 펼치든지 하는 게 좋다.
이분의 그릇, 이 사주의 그릇은 어때요, 선생님?
큰 자리에 앉을 수는 있는데 오래 지키지를 못해요.
기운 자체가.
네. 사람이 돈이 있는데 이 돈을 벌으면 저축을 하면 그 돈을 지켜가고 불러야 되잖아요. 아니면 세버리니까. 근데 이 사람은 자리는 지 자리가 있는데 그 자리를 지키지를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행실이 잘못됐다든지 운이 안 따라준다든지 주변 환경이 안 좋다든지 뭐 장기가 많다든지 아, 좀 조상이 진짜 덕이 없다든지 <laughs> 뭐 있겠죠, 분명히. 이 사람 자체는 조상덕으로 살아야 되는 사주예요. 조상에서 뭔가 어떤 힘을 조금 확확 실어줘야 지껏 펼치지 아니면 힘 못 써요. 때도 안 됐고.
때는 이제 인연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그죠? 그러니까 너무 지불에 지가 직계에 넘어가지 않게 조금 자숙하는 마음으로 한 2년을 조금 머리 숙이고 계시다가 다시 한 55세가 넘어가는 중반 후기에 다시 자기 어떤 모습을 찾아가면서 자기 자리를 찾기는 찾는데 그 자리가 영원하지 못하다. 항상 조금 불안한 사주야. 쉽게 얘기하면. 불안정하다. 그게 왜냐면 이 사람 사주 자체에 흔들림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사람이 흔들림이 많은 게 아니고, 예, 예, 조상에서 흔들릴 수도 있고, 조상에서 흔들리면 내 주변이 흔들리고, 내 주변이 흔들리면 내 자리가 흔들리듯이, 이 사람 타고난 어떠한 운기 자체가 흔들림이 많다.
조상에서. 네, 이분이 대통령 될 수 있나요?
저는 대통령감은 아니라고 봅니다.
사주만 봤을 때는.
네네네. 그 1인자 역할은 아니에요. 우의정, 좌의정에서 뭐 움직일 수는 있을까? 대통령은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보신 분들 중에 특히 이분은 더욱이나 시기도 그렇고 자리도 그렇고 불안한 사람이 대통령 자리에 어떻게 앉아 있겠어요. 자기 자리 지키기도 바쁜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도 신령님께서 주시는 대로, 네, 나오는 대로, 네, 한번 또 블라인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오는 대로. 네네. 네. 아이고, 지 혼자 이까지 온다고 바빴다, 야.
오.
응, 이 자리까지 온다고. 근데 이 사람은 이 흐름에 따라 오를 만큼 다 올라왔어요. 자기가 올라올 수 있는 자리만큼 다 올라왔다고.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 그릇 얘기하시는데 자기 그릇은 다 채웠다, 이 말씀으로 들어도 될까요?
네. 네. 그쵸. 더 이상의 그릇을 더 내면은 내려앉는 것밖에 없습니다. 너무 이 그릇에 뭐가 차가 있으면 넘치잖아요. 그거는 욕심일 뿐이지 지 자리에 올 만큼 올라와가 앉았다. 그 자리나 굳건히 잘 지켜라. 왜냐하면 이 지금 전부 다 가지고 오신 사주들이 관직에 앉지 아니하면 밥을 먹고 살 수 없는 분들이에요. 그다지 땅땅거리지 못해요. 사주들 자체가.
네.
특히나 이분은 어떠한 이렇게 기복이 분명히 있었어야 되는 사주인데 지 자리에 오를 수 있을 만큼 다 올라와가 앉았다. 그 자리 안 뺏기려면은 그냥 잘 지키고 일이나 열심히 하면 되는데 딴 생각하게 돼버리면 언제 어떻게 또 모가지 날아갈지 모른다. 더 이상의 윗그릇은 없다. 그래도 생각이 많단다. 욕심은 있다 보니까. 근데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 욕심이라는 건
네. 더 큰 자리를 누구든 이렇게 계획을 한다든지 희망을 한다든지 소망을 할 수 있잖아요.
지금도 굉장히 큰 자리거든요.
네.
그 윗단계라고 하면 사실 뭐 정치인의 꿈, 대통령 거기를 보고 있나요?
안 돼요. 아, 생각까지 할 수 있죠. 한 번의 기회는 내가 잡아볼까 하지만 이 사람은 대통령 자리에 앉을 수 있는 힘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도 하늘에서 점지를 해야 됩니다. 사주에도 있어야 되지만 그걸 천명이라 하죠.
음,
근데 그를 어떠한 사주의 힘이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음,
물론 뭐 국무총리까지 뭐 갈 그럴 정도의 자리는 될지언정 대한민국 1인의 자리는 앉지는 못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에 와서 딱 이 사람의 어떤 사주를 놓고 운기를 놓고 그릇을 얘기를 한다면 딱 그냥 여기까지가 자기의 어떤 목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덜 먹고 덜 쓰고 이게 아니고 딱 그냥 적당히 적당한 자리다. 이까지 오기까지도 이 사람도 고생 아닌 고생을 많이 했고 돌아 돌아 이 시간까지 왔는데 뭐 잘하고 못하고 정치를 잘하고 못하고 이런 얘기를 떠나서 이 사람의 어떤 사주를 놓고 얘기를 한다면 지 자리에 그냥 앉아있다.
음, 음,
그 자리에 그냥 더 이상 욕심내지 말고 지키고 가거라.
음, 음,
너의 내가 항상 18번 그릇, 너의 그릇은 여기까지가 충분하다.
음.
떵떵거릴 수 있다.
그러면 내년에 이분이 선거에 나온다면 본인 자리를 놓고 선거에 나오는 거거든요.
네, 바뀔 거예요.
못 지킨다.
네, 물갈이가 될 거예요.
운세로만 봤을 때는.
네. 이게 참 이게 곤란한 얘기잖아요.
어, <laughs> 그렇군요.
일어난 일이 아니고 곤란한 점사, 쉽게 얘기하면 그죠?
네.
뭐 나중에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나중을 보고 이거를 답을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는 이 자리를 계속 갖고 가지는 않을 겁니다.
음,
이 자리에 못 있을 거예요.
못 있을 거다.
네. 나쁘게 흘러간다는 얘기가 아니고 다른 자리에 앉아있지 지금 이 자리를 지켜가지는 못할 거예요.
어,
바뀔 거예요.
네, 이분이 관재가 지금 있거든요.
아, 그것 때문에는 아닌데 꼭 이 사람 흐름 자체가 여기까지가 딱 맞다는 얘기가 더 이상 욕심내면 너 진짜 욕심이다 이거.
아, 음, 음,
가유불금이라고. 여기서 이걸 더 해먹는다고 더 자기가 나아가 선거를 한다? 아니에요. 바뀐다는 거죠.
음,
내가 구군을 점을 지금 치기 이전에 이 사람 한 사람을 놓고 얘기를 했을 때 딱 이게 지금 적당하다.
음. 네네.
그 굽이굽이 흘러 흘러 이 시간까지 완 게 고생은 했지만 그만큼의 자리는 채웠다.
고생 많았다. 어,
더 이상의 욕심은 내지 마라.
음, 음.
그게 네가 살 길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싶고, 내년에 이 사람이 또 다른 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선거에 나온다. 제가 볼 때는 이 자리 지켜가기 힘들다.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이 낭떠러지에 따라게 떨어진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왜 또 한 번 더 그 자리에 있고 싶어서 나올 수 있잖아요. 어느 누구나 할 거 없이 선택권이니까.
그렇죠. 네.
근데 이 자리를 지키지는 못할 것 같다. 힘들 것 같다. 진짜 내년에 보시면 아시겠죠, 그거는. <laughs> 맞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